와주신 점, 질문해 주신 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어, 문득 생각이 든 건데 <laughs> 이렇게 예쁘게 꾸미고 오랜만에 만나니까 좀 낯설기도 하더라고요.
네. 그죠. 십구 파 때 모습이 아니죠.
이쯤이면은 좀 과, 과한 표정일 수도, 표현일 수도 있겠지만은 <laughs> 사자 보이스의 사십 대 버전이 아닌가, 예, 라는, 네,
예. 어, 정말 과한 예, 표현인 것 같은데요. 예, 어, 이따가 그러면 어, 좋습니다.
네,
이따가 음, 포토타임 때, 예, 포토타임 단체 촬영 때 제가 요청을 한번 옆쪽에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
그런 생각이 듭니다. 네, 어떻게든 웃으시면 돈 좀, 예.
포즈도 함께 준비해서 오셔야 돼요. 네, 자, 옆쪽으로. <laughs> 네, 네. 가면 우리 조우진 씨가 알려주실 거예요. 네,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어, 진짜 너무 멋진데요? 제가 욕심이 생겨서 그러는데 욕심 한번 내볼게요. 거기 포즈에 보면 음악이 짠 나오면 각자 짠 이런 포즈 있어요. 네 분이 서서 각각 멋있는 포즈를 해주시는 거예요. 네, 가볼게요. 같이 서서. 자, 제가 하나, 둘, 셋을 외칠게요. 굉장히 몸을 많이 꺾어주셔야 돼요. 자, 네, 몸 많이 이제 꺾이고 뭐 이렇게 하고 이런 뭐 이런 포즈 있어요. 하나, 둘, 셋. 그렇죠. 이거죠. 한 번만 더 갈게요. 반대쪽으로. 한 번만 더. 왜 스트레칭을 반대쪽도 해줘야 되거든요. 하나, 둘, 셋. 보스입니다. 완벽합니다. 와.